제23장 강소성 의적 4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23장 강소성 의적 4화. 한편 혹연은 이건의 말대로 본인이 가고자 한 안찰사의 거택 집무실로 가려 하지 않았고 막다른 곳 끝까지 걸었으며 그는 안찰사의 비밀 집무실로 걸었다. 물론 지금은 자연동화신법으로 귀신과도 같이 지면에서 부양하고 공중에서 둥둥 떠져서 주변과 완전 동화되어 홀연히 움직였다. 물론 이건이 명령한 대로 그의 몸은 보이지 않은 절대 강기로 두르고 있었으니 항마신공과 항마신수, 신퇴, 각, 장 등으로 완벽하게 호신하였고 그는 완벽한 금강불개불마신이 되었다. 이는 소림사 고승이라도 아무나 할 수 있는 경지가 아니라 절대 내외공이었으며 이 불마신은 완벽한 공격과 방어를 할 수 있는 절대 신체인 금강불개공이었다. 지금 혹연의 두 주먹으로 단단하기로 소문난 화강암 석등을 두부처럼 부숴낼 수 있을 것인데. 뭐 형님께서는 아수라 혈기에 노출된 녀석들을 만날 것이라 하였는데 조금도 기척이 없구나. 가만. 혹연이 홀로 속으로 생각할 시점 두 명의 거인과도 같은 인물들이 지키고 있는 집무실이 보였는데 이 태산과도 같은 녀석들은 뭐야? 꼭 역발상기계새와도 같은 바다의 거대한 고래, 항어와도 같은 녀석들이군. 두 명의 덩치들은 작은 출입구를 지키고 있었는데 일반 문보다 작은 것으로 보아 일반인이라면 꼭 엎드려서 네 발로 기어서 들어가야 하는 정도의 문이었다. 저런 쥐구멍으로 들어가는 문이란 말인가. 지금 나의 모습으로는 절대로 들어갈 수 없는데 불가 무공에서 축골공을 이용해야겠다. 그렇다면 불가분 나의 금강불개 불마신을 풀어야 하는데 혹연은 지금 그의 신형으로 자연동화신법을 전개하여 다른 사람의 눈에는 보이지 않았다. 그는 축골공을 전개하려면 이 자연동화신법도 그리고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 신형에 두른 절대 무형의 기, 금강불개불마신을 풀어야 했다. 어떻게 한다? 뭐 큰일이 있겠나? 나는 이제 이건 형님께서 베풀어주신 공능으로 내가 공부가 차고도 넘치며 굳이 금강불개불마신을 유지하지 않아도 나는 금조공이나 철포삼을 극성으로 익힌 외공 고수보다 더욱 단단한 신체를 가지고 있으니 말이야. 술룰룰루 스스스츠츠츠츠. 그런데 두 명의 덩치 큰 무사들의 눈은 순간 붉게 물들었고 그들은 이성이 없는 자들처럼 본능에 충실했는데 불과 10여 장 밖에서 혹연의 신형이 그림처럼 나타난 것에 찰나 무왕철권! 천지 전왕장!
두 역발산의 장수와도 같은 무사들은 우레와 같은 소리를 지르며 각각 쌍수를 놀렸는데 그 출수가 찰나였고 그들의 강력한 권세와 장세가 정광석화와 같이 혹연을 덮쳐가고 있었다. 이들의 기세가 미칠 때 공기 찢어지는 광음도 함께 울렸으니 허, 이들은 외공 고수가 아니란 퍼퍽퍼퍼 펑펑펑 으아 터터터터터턱턱턱턱 쿵 술르르르르. 혹연은 두 떡대의 출수의 가슴과 옆구리, 배 등 여러 군데 여러 차례 얻어터지고 뒷걸음질하다가 넘어져 바닥을 쓸며 왔던 자리로 주르륵 밀려갔다. 그는 소림무공으로 다져진 몸이었다. 그래서 그런지 그는 몸이 퉁겨져 일어났고 이어진 두 덩치의 공격을 응대하였다. 툭 타타타타타두 툭툭 휙휙휙휙휙휙휙 휙휙휙. 두 사람은 한 사람을 일방적으로 몰아가며 박투를 전개했고 30여 초 공수가 일사천리로 펼쳐졌는데 결국 이들은 잠시 전열을 가다듬기 위하여 공간을 격하게 떨어져 내렸다. 무슨 저놈들의 팔뚝은 철기둥이요 다리는 금단각이란 말인가. 나의 손과 발이 퉁퉁 붓게 생겼구나. 크르릉 크르륵 크르르르르. 어라, 이놈들 뭐야. 짐승의 소리란 말인가. 두 명의 덩치 큰 무사들은 사람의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짐승들이나 내는 으르렁 거리는 소리를 내었다. 허허, 사람이란 말인가, 짐승이란 말인가. 너희들 정체가 뭐냐. 크르릉 크르르르. 허허, 요놈들 봐라. 귀영치산자 혹연님을 너무 무시하는군. 녀석들. 말은 하지 않고 짐승의 소리와 침을 질질 흘리다니 확실히 정상은 아니야. 금강 불개 불마 신 항마 신공 항마 신수 신 태 각 장 슈르르 크크크크 휘슈슈슈슈. 혹연의 몸에서 은빛 광채가 번쩍였고 그의 몸에서 공기의 파장음 이장렬했으며 이제 그는 완벽한 금강불개불마신의 신체가 되었다. 그의 공력은 상갑자의 내공력이었고 그가 내가 공부의 진기를 끌어올리니 그의 몸에서는 은빛 광채가 한 번 더 번쩍였다. 크아 크아. 두 녀석은 상대의 기세가 이미 바뀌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게 되었는지 더욱 크게 괴성을 질러댔고 그들은 혹연을 상대로 말했으니 너의 골수를 먹고 싶다. 뭐라고? 크크크크크르릉. 크아아. 내 녀석, 내 놈의 골수를 빨고 싶다고. 흥. 녀석들 완전히 괴수가 된 놈들이구나. 어찌 사람의 골수를 먹고 싶다고 그런 말을 하다니. 내 놈들의 정체가 바로 형님께서 말씀하신 아수라 혈기에 노출된 괴물일 줄이야. 크수스스스스스.
비록 이들이 서 있는 곳이 성인 네 사람이 한 번에 지나다닐 만한 폭의 회랑이었지만 이 덩치 큰 녀석들이 한 번에 다닐 만한 곳이 아니었다. 다만 높이가 이들의 키의 4배나 되는 높이였으므로 두 덩치는 한 놈이 천장에 붙어서 달려나왔고 다른 녀석도 좌우 벽을 번갈아가며 혹연을 덮치려 하였으니 혹연은 이들의 속도가 일반 초절정 고수보다 더 뛰어난 신체 능력을 갖춘 녀석들이라는 것을 알기에 급하게 자기 몸을 회전시키며 전진해 나갔고 아래에서 공격해 오던 녀석과 부딪혔으며 이 둘이 부닥쳤을 때 주변으로 심하게 불꽃이 튀었다. 하지만 결과는 매우 달랐으니 괴수와도 같은 덩치 큰 녀석은 나자빠졌는데 녀석을 일어나려 할 때 자기의 팔을 보며 부들댔으니 역시 녀석의 쌍수는 뼈만 남았고 회전하는 혹연을 몸을 껴안은 후 맞은 결과였다. 그리고 그의 몸 피부를 모두 벗겨져서 피를 흘리고 있었다. 금강 신수 격 참 신수 격 슈슈슈 스가쿵 대구루루 팍 펄럭 스스스스 스스스스스. 혹연의 두 팔은 기검이 쑥 솟았고 그의 신수는 검은아빌의 모습이 되었으며 그의 신형은 넘어져 있었던 덩치 큰 무사에게 향한 후 지면을 밟고 다시 도약했는데 그가 지난 자리에 하나의 머리를 바닥을 굴렀다. 그리고 혹연은 신형이 빛을 내며 쾌속하게 질주했는데 결국 그의 비상과 동시에 다른 괴수와도 같은 무사의 목에 우수를 찔러 넣었다. 물론 상대는 바로 죽지 않았으며 혹연의 우수를 동강내려는지 자신의 두 팔을 휘둘렀고 혹연의 손의 녀석의 두 팔은 내리었는데 허허, 어찌 일이 이렇게 되었단 말인가. 휙 스각 툭 펄떡 펄떡 휙 서각 툭 펄떡 펄떡. 혹연의 팔을 끊어내려 했던 덩치 큰 무사의 팔이 오히려 잘려서 바닥에 떨어져 펄떡였다. 이때 혹연의 우수는 상대의 목에 더욱 깊숙이 밀어넣었다. 그르륵. 혹연은 상대가 숨을 끊어졌다는 것을 느꼈다. 스쓱 휘이 쿵 휘리릭 스스 펄럭펄럭 휘리릭 척. 혹연의 우수가 빠지니 덩치 큰 무사는 스르륵 천장에서 떨어져 내렸고 혹연 또한 제비를 돌며 천장에서 떨어져 내렸다. 혹연은 두 명의 괴수와도 같은 무사들을 쓸어보았고 주변으로 그들의 팔과 그들의 살덩이들과 낭자한 피를 보며 인상을 썼다. 형님의 말씀대로 아수라 혈기에 노출된 이들은 사람이 아니구나. 왜 형님이 바로 요절을 내라고 하는지 알겠다. 저벅 저벅 저벅. 후후후후. 이제 귀용취산자 혹연님이 나가신다. 끼익. 혹연은 안찰사의 비밀 집무실의 문을 열었는데 안 되겠어. 축골공이 아니면 이곳을 지날 수 없겠군. 츠츠츠츠스스스스스. 역시 혹연 또한 초절정을 넘어가는 진정한 무림 고수란 말인가. 혹연은 몸이 들썩거렸고 그의 몸은 점차로 줄어들어서 옷이 바닥을 쓸었다. 그리고 그는 점차로 작아진 몸을 구부리고 기어서 개구멍과 같은 안찰사의 비밀 집무실로 기어서 들어갔다. 츠츠츠츠스스스스스.
혹연은 비밀 집무실인 내실로 들어와 다시 축골공을 전개하여 다시 원상태의 신형이 되었다. 비밀 집무실은 단순한 문이 아니라 작은 동굴과도 같은 곳을 한동안 기어서 들어갔다. 아무래도 안찰사는 이러한 기관을 설치하여 자신의 보화와 보물을 지키고 있었던 것 같았다. 혹연은 안찰사의 비밀 집무실에 들어온 후에 내실을 좌에서 우로 쓸어보았다. 너무 단순한 탁자와 의자, 그리고 벽 중앙의 중원 전도가 집무탁자 좌측에 있는 것이 전부였다. 너무도 단순하군. 이것은 지난번에 들어갔던 집무실보다도 너무 형편없고 초라한 모습인데 고작 이런 모습의 집무실이라니. 저벅, 저벅, 저벅. 혹연은 너무도 초라한 비밀 집무실을 이곳저곳 돌아보았다. 그리고 그는 그동안 도수로서 활동하며 얻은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벽면과 기둥들을 더듬어갔다. 그리고 반각의 시간이 지났고 그는 킁킁거리기 시작했다. 역시 오감을 이용해서 귀영치산자의 명성을 얻었으니 다시 한번 냄새와 감각을 이용하는 것이. 어라? 혹연은 중원전도를 더듬었을 때 강소성 지역 중에 남경 응천부가 위치한 곳이 다른 곳보다 볼록하게 올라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곳에 코를 대고 냄새를 맡아보았다. 다른 곳보다 조금 흐릿한 것이 이곳을 자주 눌렀던 것 같고 이곳에서 비릿한 냄새가 나는데 마음을 비워야 한다. 이곳 응천부가 있는 남경에서 혹연은 불가 육신통을 무오로부터 입문했고 그는 그동안 역근세수경을 통하여 더욱 진보 발전시켰다. 지금 그에게는 불가 육신통에서 누진통이었다. 그는 마음을 비우고 천천히 손가락을 중원 전도에 손을 짚었다. 그곳은 바로 남경이었다. 그리고 이어서 별을 그렸는데 남경, 소주. 그는 다시 남경으로 돌아왔고 되었다. 클릉, 크크. 기계음이 들렸고 성인 한 사람의 크기보다 조금 더 큰 중원 전도가 반으로 갈라지게 되었고 그 중원 전도가 갈라진 틈에서 실체보광의 빛이 장렬했으니 혹연은 눈이 부신지 고개를 돌렸으며 잠시 후 적응이 되었는지 그 중원 전도가 갈라진 틈으로 들어가 계단으로 내려갔다. 녀석. 소주의 금은 보화와 보물은 이곳에 다 모아놓았구나. 이 지독한 탐관오리. 혹연의 눈에 들어온 물건들은 아무렇게나 바닥에 쌓여있는 금은보화와 당나라 시대에 있었던 기물과 도자기들이 보였다. 물론 기물과 도자기 등은 한쪽에 잘 정렬되었고 벽면에는 여러 가지의 서화도 보였다. 야, 녀석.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모아놓았구나. 녀석은 알뜰살뜰 호족들과 고관대작들을 챙긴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곳 소주의 왕족 왕부의 창고보다 더 많은 금은 보화이군? 혹연 그는 1여 년 전부터 귀영치산자로 활동했고 약 6개월부터 본격적으로 대담한 도수로 활동했다. 그래서 그는 이곳 소주의 관원이나 호족들의 집을 내 집 드나들 듯 다녔고 그는 그곳에서 값나가는 물건 등을 챙겼다. 혹연은 오히려 무게가 너무 나가는 황금은 돌처럼 여겼고 작지만 값어치가 뛰어난 물건만을 들고 나왔는데 저벅, 저벅, 저벅. 어라? 이 물건은 예사로운 물건이 아니다. 그는 보물이 쌓인 곳을 한 바퀴 돌면서 여러 귀한 물건을 보다가 하나의 보패에 시선을 가지고 갔다. 그리고 그는 가슴에서 하나의 서책을 꺼내었는데 그가 자주 다니던 고서점인 점주에게 하나의 귀한 서적을 받았다. 이는 중원 전국 작물을 취급하는 유명한 상인 집단인 취상장이라는 곳에서 발간한 보명록이란 서적이었다. 이 책에는 중원 전국의 유명한 보물 명록과 그 그림 등이 그려진 책이었으니 어디 보자. 내가 저 보패의 그림을 이곳에서 본 것 같은데. 스스스륵 스스스륵 스스스스륵. 책장을 넘겼고 아, 이거다. 혹연의 두 눈에 기광이 일어났고 서적에는 둥근 보패의 만다라 그림으로 빽빽하게 반복되는 만다라 그림이었다. 하지만 보패는 평범하지 않고 은은한 서기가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만다라 보패라. 횡재했구나. 이것은 서장 남아불교 중 소렴사의 무가지보가 아닌가. 소렴사의 승려들은 이 보패를 석가세존의 눈물이라 표현하는데 이것은 분명 소림사의 녹불옥장과 같은 소렴사의 무상 권위가 있는 물건인데 어떻게 이 귀한 물건이 이곳에 있을 수 있지? 이상하군. 혹연은 고개를 좌우로 돌리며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 그리고 그는 고개를 돌리다가 또 한 번 놀랐다. 와, 나의 은퇴 자금이 확실한데 그동안 내가 고생한 부분에서 석가세존의 자비가 임했군. 이건 형, 모호 형, 이 동상 혹연이가 드디어 해뜨고 볕들 날이 왔소. 혹연은 감격에 눈물을 흘렸고 자신의 소매로 눈을 훔치고 있었는데 한편 세 사람이 긴 회랑을 걷고 있었다. 다만 이곳 회랑은 조금 습하고 중간중간 어두운 회랑 복도를 비추고 있는 횃불이 있었으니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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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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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벅, 저벅, 저벅. 류만과 류에 너희에게 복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어. 하지만 너희는 나를 도와서 남경에서 하나의 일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너희들이 나를 도와주면 반드시 만다라 법회를 너희 손에 주고 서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줄게. 그래? 아무래도 료징, 너를 오늘 볼 수 있었던 것은 우리의 고초를 보신 후 세존의 계획과 자비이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세존의 은혜와도 같구나. 녀석들, 나를 도와줄 것이냐? 물론이다. 우리는 남경에서 이미 200여일, 이곳에서 100여일 고생했구나. 그러니까 왜? 실력도 안 되는 녀석들이 응천부에서 활보하다가 남옥이라는 녀석에게 녀석을 이야기 마라. 녀석에게 당한 대로 우리는 세존의 자비를 베풀 것이다. 알겠구나. 너를 도우마. 료에는 이건의 말을 자르고 이를 갈았다. 두라마 승인 료에와 료마는 두 눈에서 짙은 기광이 일어나고 있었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우리 민지원의 매거진은 신무협 소설과 더 많은 부동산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계속해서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